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피시방 시뮬레이터 투라는 스팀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이 게임 얼마 전에 <laughs> 했었죠? 아니 근데 생각보다 이 회차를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근데 이 회차를 찍을 수가 없었어. 그 이유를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시작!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자, 왜 이 회차를 찍을 수가 없었냐? 그때 녹화 이후에 재밌어서 저 혼자 그냥 다 키워버렸어요. 그냥 끝판왕을 봐버렸어. 지금 보시다시피 아내가 없죠? 그리고 애 낳기 기능이 있었죠? 애도 낳았습니다. 애는 지금 어디 있냐? 보러 갑시다. 이렇게 엘리베이터 일 층으로 나오면은 이게 <laughs> 바로 저희 애예요. 썩 주니어인데 얘가 지금 왜 여기서 이 구걸을 하고 있냐? 애가 생기면은 애한테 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하라고 시켰는데 아니 집 앞에서 이렇게 구걸을 하고 있더라고. 뭔 경우야? 그리고 아내도 일을 보냈거든요. 아내는 근데 어디서 일을 하는지 이 온 동네를 다 뒤져봐도 어디서 일하는지 찾을 수가 없어. 자, 그리고 저의 피씨방 얼마나 성장했냐 한번 볼까요? 짜자잔. 일단 오픈 좀 하고. 자, 피씨방을 열었습니다. 지금 가게가 <laughs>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어요. 이거는 뭐냐면은 비트코인 채굴하는 겁니다. 비트코인도 막 이렇게 채굴하고 있고, 그리고 이 캐릭터의 능력치가 있잖아요. 이것도 거의 다 이런 식으로 max를 찍어놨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건 뭐냐? 바로 브이알 기계. 이것까지 들여놨어요. 지금 오락 기계도 뭐 요정도 설치해놨고 이 층까지 이렇게 개방을 한 상태인데 귀찮아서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안 놨어요. 뭐 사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은 저는 지금 엄청난 부자입니다. 이게 진짜 돈 엄청 많이 버는 방법이 따로 있더라고. 그리고 무슨 요런 총도 얻었어요. 웨이브 건이라고 막 이렇게 전기 쏘는 건데 어디다가 쓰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손님들도 많이 오고. 이거 봐, 브이알 기계 한다. 아이고 재밌어라. 이게 다가 아닙니다. 바로 피씨방을 하나 더 차렸어요. 이게 보니까 피씨방 하나 더 차리는 기능이 있더라고. 그래서 여기서 차렸고, 이 사람이 두 번째 피씨방을 관리해주는 사람이에요. 여기는 이제 어떤 피씨방이냐? 약간 성인 피씨방 같은 느낌이거든요. 요런 식으로 컴퓨터를 막 다 이렇게 구입을 해. 이거 원래 풀 업그레이드였는데 왜 다시 풀렸냐? 뭐 아무튼 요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들어가 보면은 요런 식으로 다 칸막이가 쳐져 있죠? 그야말로 약간 뭔가 성인 피씨방 느낌인데 지금 뭐 하는 거냐 이거? 여기서 이렇게 딱 들어가서 보면은 누워있네요. 예.
다 이러고 있어요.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딱 열면은 이 사람은 컴퓨터를 안 하고 있는데 그냥 들어와 있어. 아, 아무튼 대부분 다 이런 사람들이고, 중요한 게 뭐냐, 여기 수입이 진짜 미쳤습니다. 수입. 여기서 수입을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데 이거 봐봐, 삼만 사천팔백 달러. 와, 이거 이런 식으로 한 방에 딱 받은 거야. 핫도그 가게 다 필요 없어. 그래서 지금 저의 전재산이 얼마냐, 바로 십육만 달러나 있습니다. 미쳤죠? 아니 그래가지고 끝판왕을 결국에는 다 찍어버려가지고 보여줄 게 없더라고. 나 혼자 그냥 <laughs> 재밌어서 다 해버려가지고. 그리고 중간에 막 노숙자가 퀘스트도 주는데 그것도 다 깨버렸어요. 진짜 더 이상은 할 게 없는 거야. 그래서 이 회차를 안 올렸던 겁니다. 아니 뭐 아무튼 이 회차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요렇게 근황을 한번 찍어봤고요. 이 게임 돈 벌기 참 쉽네요. 피시방 시뮬레이터 투라는 스팀 게임이었습니다. 비비염.